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위를 걷는 늑대입니다.
저희는 눈 위를 걷는
오늘 게임은 레스토랑 타이쿤 몇 편입니까?
레스토랑 타이쿤 2
2편.
2편? 아니야, 아니라 4편입니다.
오, 눈이는 4.9야.
왜 4.9 됐어? 5점이었는데. 아이, 누가 평가를 취소했어? 나와라! 퍼치 플러스 1!
왜 저래? 누나, 나 캐릭터 바꿨어. 어때?
자, 잘 예쁘게 꾸몄고요.
저기 저 보여주세요.
자, 눈은 살아있는 눈이고요.
살아있다고요.
자, 일단 살아있는 눈입니다. 자, 이거 아주 다리가 통통하군요.
아, 나 내가 생각해도 나 너무 예뻐. <laughs>
야, 니 옷 진짜 예쁘다. 야, 근데 너 모션이 왜 그러냐?
크리스마스.
너 모션이
나 이거 모션 샀어. 이거 샀어.
그거야?
어, 나 이거 모션 샀어. 어때?
오, 모션이
점프할 때 이렇게 되고, 오를 때는 달라. 오를 때는 여기, 야, 여기 뭐 사다리였어?
토이 점프 같은데, 왠지. 토이 점프, 사다리? 없는데?
예. 자, 일단은, 자, 애들, 자, 여러분, 일단은 나는 내 레스토랑에 있계세요.
엘리베이터는 있나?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레스토랑에서 지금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우와, 나 별이 4.1이다.
와, 4.1? 우와! 뭐야? 너
좋아요 5개.
곧 있으면 이제 5점 되겠는데?
오.
나 지금 4.9인데.
아이고, 근데 나 돈이 바닥이야, 이제.
돈이 빈털털인데?
아이고, 431원밖에 없어.
야, 나 잠깐 레스토랑 영업 중지.
안 되겠어. 나도, 누나, 너 우리 레스토랑 와서 좀 일해갈리?
왜 내가 네 레스토랑을
월급은 줄게.
월급 못 주지 않냐?
월급 500원.
저기요?
네? 아니, 보내줄게.
500달러 줘? 자, 그럼 저는 영업을 하겠습니다.
500원.
너 왜 키가 작아졌어?
<laughs>
민. 소리를. 자, 이거 손님들이 다 혼란스러워하는 겁니다.
야, 우리 손님 다 쫓아내지 마!
내가 쫓아낸 게 아니라 그냥 표현한 거거든.
서!
빨리.
나는 지금 푸드트럭.
모두 들어?
응. 푸드트럭에 일 좀 해야겠다. 나 아이고, 이거 돈이 없어가지고.
돈은 줘?
어.
돈은 줘?
20 얼마.
너무 싼데? 10달러나? 야, 나 지금, 야, 너랑, 아, 야, 나 너랑 거래하고 싶다, 돈.
잘하면 많이 줘. 여기 점수.
나 돈 너무 69,670달러야, 나. 엄청, 울프랑 바꾸면 진짜 좋아요. 한 10,000달러 정도만 바꾸면 좋아요.
아, 진짜 얼른 안 돼. 알랄랄랄리야.
야, 근데 나 곧 있으면 나 7만 달러 된다?
맹냐? 그래? 나는 곧 있으면 300.
어. 300 넘었는데?
자르기. 자르기는 느리게.
아니야, 빠르게 해야지. 잘 되나. 봐봐, 이렇게. 드드드드드드드.
아! 정말 짜증나구만. 야!
야, 너 월급 안 줘, 월급 안 줘.
빨리 하면! 아, 미안해, 미안, 미안해. 내가 너와 할게.
아니야, 월급
알겠어, 내가.
100원을 줄였어.
그런 게 어딨어.
400원.
아, 뭐야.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장난이야, 500원 줄게.
그 정도로는 좀 500원이 아니야. 지금 여기서 이건 미국인이 만든 거라서 달러라 해야지.
500달러면 한국 돈으로 얼마야?
한국 돈으로 하나에 1달러에 하나 1,400원이야.
아, 그러면 나 1달러 줄게, 1달러.
저기요? 1,400원은 아니죠?
1달러? 아니야, 1달러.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
500달러. 1달러가 뭐야? 이상한 달러야. 여기 레스토랑 이상해.
<laughs> 야, 월급 안 줘.
야, 적어도 5달러 정도는 줘야지.
야, 월급 안 줄래. 너 그냥 나가, 나가. 매니저 끊을래. 다른 매니저 새로 고용해야겠어.
알겠어. 내가 열심히 일한다.
아니, 매니저가 뭔 사장한테 말이 뭐가 많아.
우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치킨 너겟.
야, 그거 먹지 마! 야, 그거 먹지 마!
<laughs> 먹고 싶어.
너 혼난다.
<laughs> 알겠어, 미안해.
너 월급 어떠?
안 먹을게.
아이고, 우리 손에 아예 북적북적거리네.
아, 근데 내가 좋아하는 치킨 너겟.
아, 나 382원.
여기는 자연 레스토랑이야, 뭔?
응.
뭔 자연 레스토랑이 많아, 이렇게.
안 돼?
아니, 돼. 근데 여기서 영업하기 딱 좋다.
야, 사장이 왔다! 와, 이거 뭐야? 왜 우리 레스토랑 진짜 북적북적.
야, 너희 레스토랑 진짜 완전 좋다.
아! 왜 4점 됐어?
4점 됐어?
야, 얼른 돈 어디서 돈? 돈 줘!
야, 너가 지금 평점이 부족한 게 있을 수도 있어.
나 지금 직원이 좀 떨어졌어요.
너 웨이터의 예의가 부족하고, 퀄리티는 돈이 필요한데, 이거는 딱 아무리 봐도 딱 300, 500달러는 무조건 넘고, 일단은 또 뭐가 부족하냐면, 재미있는 아이템 4.2.
뭐 어쩌라고. 아, 야, 이거 봐. 재밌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일단은 레스토랑 용량은 키워야 돼.
싫어.
레스토랑 용량은 2.4.
아, 돈이 없는데 어떻게 키워?
에코 등급은 무조건 다 있네. 5점이야, 다 5점. 일단은
야, 웨이터. 야, 이거 웨이터가 많이 하네, 이게.
그래?
웨이터가 많이 준다, 이거.
큰일 났구만. 야, 잠깐만, 난 레스토랑 영업
아이고, 매니저 집 나갔네요. 레스토랑 나갔어, 이거. 매니저가, 여기. 매니저가 레스토랑 나갔어요.
오픈
레스토랑 나가면 힘들잖아.
열고.
나 드디어 633달러다.
오, 벌써 300달러를 키웠어?
응. 아니, 손님들이 그냥 돈을 아예 척척척 줘요. 그냥 아주 비싸게. 오케이, 카드다!
오케이. 사람들이 20명? 20, 19명이구나. 왜 이렇게 많이 와? 야, 너, 울프야, 너 메가 테이블 사줬냐?
뭐?
메가 테이블.
그게 뭐야?
상점에 들어가 보면 메가 테이블이 그거 200 로벅스인데?
괜찮아.
나 상점에서 나 엄청 많이 산 것 같은데, 메가 테이블이랑 획득 부스트, 그리드 크기, 페인트 차량, 그리고 커스텀 조각상 팩 이렇게나 많이 샀네. 하나, 둘, 그리고 셋, 넷, 다섯 개나 샀어, 나.
오케이, 나 이제 593이다.
오, 벌써?
왜 이렇게 이거.
너 몇 달러 줄어들었는데?
좀 책상 하나, 아니, 책상하고, 그 의자 2개 구매했어.
어? <laughs> 그래? 엄청 싸구나. 아, 이거
근데 나 677원?
그래? 야, 근데 지금 크리스마스 이벤트도 지났는데 나 지금 크리스마스 팩 레스토랑이야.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그래, 맨날.
장난? 크리스마스 아직 있는데?
아, 너 사서 그래? 그거 저장이 되어 있어, 그게. 지금 크리스마스 이벤트 하고 있는 건 아니야. 일단 나 근데 좀 빨리 돈 벌어야 돼. 7만 달러 돼야 돼, 일단 빨리.
아, 아니야.
응, 아니야가 아니라.
아, 309이네, 이거. 자, 죄송합니다! 모든 구경
저기요! <laughs>
아이고, 야, 근데 너 몇 분 일했냐, 몇 분?
몇 분이냐고?
몇 분 일했어, 너?
그게 무슨 말이야?
몇 분 일했냐고.
몇 분 일했냐고? 나 20분, 아니, 나 20분 일해. <laughs> 나 5분 정도 일했을걸?
그럼 너 누구 5원 줄게.
저기요? 원은 미국 달러로 하면 0. 몇 달러, 0.2달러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0.2달러 준다잖아.
안 돼! 원이 뭐야?
0.2달러?
아니, 분으로 계산하는 건 아니지.
아니야.
하지 마. 나 네 레스토랑 안 갈 거야.
그래, 매니저 자르면 돼.
자르지 마라 했다.
아니야, 자르면 돼. <laughs> 나 매니저, 새로운 매니저 있거든.
나 너,
제거할까?
그 친구? 보자. 나도 매니저 있나? 이렇게나 친구가 많다니. 제거.
하나뿐인 매니저를 버릴 순 없지.
이것도 일단 울프한테는 블링 스튜디오는 가능하고 빌드모스 액세스는 안 하겠습니다.
야, 달려!
달려라.
야, 얘들아, 나는 이제 집에 가서 좀 쉬겠다. 안녕.
뭐?
아이고, 나도 퇴근해야지, 사장이어서.
그렇겠군.
사장이 퇴근을 해야지.
이거 뭐야? 이거 아니고. 오케이. 마늘빵, 마늘빵, 마늘빵 따라하지 마시고. 마늘빵, 마늘빵, 마늘빵 나 진짜 좋아하는데.
마늘빵.
어?
마늘빵.
마늘빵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없으면 없어. 여기는 예약된 고객님들만 특별히 창문하고 수족관 의자하고 수족관 테이블을 제공해주는.
왜?
여기는 넌 예약이 된 분이 아니라서 못 가.
오케이, 너도 너 자를 거야.
왜 그럼 너 예약된 분
특별히.
맨날 늦었다고 좀 말하고. 오! 여기 아이 타고 있네, 그네?
아, 귀여워.
여기 애도 여기서 뭐 놀고 있다.
아, 귀여워.
야, 나도 같이 놀자.
야, 너 오니까 얘가 도망가.
<laughs> 우와, 얘도 이 아이도 타고 있네. 이 애도 타고 있네. 얘도 잘 놀고 있네, 공으로.
아, 야, 근데 우리 레스토랑 애기가 놀긴 하는데 너처럼 그렇게 오래는 안 있어.
그래?
뭐야, 아침이야?
나 어린이 친화적 얼마 될까?
오케이, 4.0이자.
어린이 4.0? 아직 4점이야?
자, 뭐가 부족한지 보자.
아, 이게 나 어린이 친화적이 왜 4.7이지? 5점이 되어야 되는데? 그럴 리가 없는데. 어린이 친화적만 다 4.9야. 나머진 다 5점인데. <laughs> 자, 리뷰는
주문 옵션이 어디서 구해야 돼?
오. 어?
주문 옵션?
주문 옵션?
응.
주문 옵션은 주문량이 많아야 돼. 일단.
그럼 일단 의자하고 책상 같은 거 많이 해야 되겠네? 오! 뭐하지?
새로 나온 거. 새로 나온 거.
모르겠어.
너 이거 나왔어? 안 나왔어? 칠리콘칸.
몰라?
몰라? 아무거나 선택해봐. 어부스푼은 나왔을 것 같아. 나한테. 이거 괜찮아. 이거 해봐. 너 새로 나온 거다. 새로 나온 거다.
호주. 야, 레벨.
아니, 그게 아니라 음식량이 많아야 된다, 울프야. 음식량이 많아야 돼.
야, 봤어!
음식량이 너무 너무 부족해서 그런가 봐. 이렇게 나처럼 주문은
발렌타인? 오빠, 야! 야!
왜?
오케이, 야, 발렌타인 있다.
정말? 발렌타인 어디? 뭐야, 발렌타인 있어?
발렌타인 하나 구입해야. 아, 예뻐! 발렌타인 진짜 예뻐. 대박이야. 야, 여기 오시는 분마다 이제 사랑에 빠지려고?
뭐야? 야, 지금 발렌타인 이벤트 하고 있었어? 아, 나 몰랐네. 나 지금 발렌타인 이벤트 하는 거 나도 몰랐어.
야, 누나, 우리 사랑을 이루어주자.
야, 난 크리스마스로 할래. <laughs>
아니, 사랑을 이루어주자.
사랑이라니 그럴 리가 없잖아. 뭐야, 이거 나 열통 앞에 바로 울프집 있잖아.
아니, 사랑을 이루어주자.
울프의 집이 있잖아.
사랑을 이루어주자.
사랑을 주주주.
왜 저래?
<laughs> 죄송, 죄송.
왜 들어?
자, 빨리, 빨리, 빨리. 여기는 줄을 설 수 있네. 주문을, 이거 뭐야? 왜 안 얻어져?
야! 아.
손님들 왜 돈을 안 내?
야, 매니저! 왜 일 안 나? 우리 새벽부터 일하는 거 몰라?
왜 저래?
빨리 와! 안 그러면 자를 거요.
나 근데 이거 잠깐만.
아이고, 얼른은 매니저 안, 매니저 안, 랄랄랄랄라. 매니저가 안 오지 않나? 나빴죠. 매니저가 안 왔어. 자, 야, 일단 나한테 좀 오지. 야, 내가 다시 한번 나의 레스토랑 소개해줄게. 첫 번째 여기. 이거 보면 TV 같은 거 많아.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가 봐.
TV가 3개나 있어. 들어가 봐.
안에 들어가면 짜잔, 자연이 있습니다.
뭐 자연
여기는 화분 같은 걸 구경하는 곳이고요.
전시관이야.
네, 개인이 들어가시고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야, 나 똥 싸게 들어오지 마.
오케이.
<laughs> 야! 똥 싸!
으아! 아, 저기야! 여기 남탕이라고 남조!
야, 여기. 야, 여기 여자야.
그럴 리가! 응? 여자네.
야, 변태야! <laughs>
<laughs> 변태라니 그럴 리가 없는데.
그다음 여기도 막 버섯 같은 게 있어요. 이거 먹으면 죽어요.
버섯 어디? 아니 뭐야 버섯이. 아 더러워.
마리오가 먹는 독버섯. 그리고 여기는 내가 요리사의 상을 받은 데야.
어디? 여기?
봐봐, 요리사 상 내가 몇 개 샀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받고 여기다, 그 칼까지 받았어. 잘해가지고. 이거 중앙에 쓰는 칼이야, 이거.
응? 가리 왜 이렇게 커?
아, 이거, 너무 내가 음식 너무 잘해가지고 심사위원들이 여기 줬어요.
나이트 소드 같아 왠지 소드.
장난?
그럴 리가 없.
자, 야, 니께 맛, 니거 되게 맛있거든?
맛없다고?
맛있거든, 되게?
그래. 그럼 고맙다.
그리고 여기는 놀이, 야.
나 잠깐만 손님들 돈 받아야 돼. 야 손님들, 저기 손님들 돈 안 내고 가시면, 손님들 돈 안 내고 가시면 벌금 경찰 가야 돼요.
손님들! 손님들, 여기 맛없어요. 여기 맛없습니다. 눈이네 레스토랑 맛없어요. 크리스마스 페 <laughs> 레스토랑 맛없어. <laughs> 맛없어.
야, 그럼 5점이 그럴 리가 없잖아. 4점이야, 5점이야.
좋아요 취소하고 싶. 너 4.7인데?
좋아요 취소. 어? 뭐야? 저기요, 왜 4.7이지? 나 그럴 리가 없는데.
끼?
왜? 아, 뭐가 부족한, 아, 서비스 등급이 부족하다.
야, 너 서비스 안 했지? 알랄레?
그게 아니라 음식 너무 손님이
역시 여기 맛없어.
너무 많아서 그런가 보다. 손님이 많아서 음식을 얻는 평균 시간이 너무 줄어드나 본데.
에헴. 오랜만에.
오랜만에 땅콩 수프 좀 먹어야겠다. 땅콩 수프하고. 얼른 와라, 얼른 와라, 땅콩 수프, 얼른 와라. 아, 여기 왜 이렇게 추워, 근데? 지금 봄인데 왜 이렇게 추워?
와, 나 612인이야,
저기요, 제 땅콩 수프 언제 나와요?
그러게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야, 얼른 해. 안 그러면 혼나나. 알랄라, 얼른 해줘, 알랄래.
땅콩 스프. 야, 웨이터! 땅콩 스프 안 나와냐, 아직? 야, 지금 울프가 아주 모지모지 기다리고 있잖아.
죄송합니다.
빨리요! 야, 셰프 뭐야? 이 녀석들, 내 사장이 진짜 끊어야겠어, 끊어야겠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얼른 땅콩 수프 만들겠습니다.
야, 누구야? 야, 이거 울프 거 어딨어?
아, 울프 거 아직 안 만들었습니다.
일 똑바로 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만들겠습니다.
일 똑바로 해!
알겠습니다.
<laughs>
대신 월급 좀 올려주세요. 월급이 하루 1원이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안 된다. 너희는 잘못했다.
아니, 하루에 1원이라고요? 하루에 한 5,000달러는 줘야지.
저기요? 5,000달러 안 됩니다.
아, 5,000원이라도 주자지.
어우, 씨.
야, 누나! 야, 땅콩 스프 언제 나오냐고!
아, 진짜 이 사장들 뭐, 사장이래. 웨이터 뭐야? 웨이터 나와, 웨이터, 웨이터!
원래는 사장 나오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아유, 웨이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만들게. 아니, 요리사가 만들어야죠. 제가 요리사가 만들어야 제가 만들지 않겠습니까?
아, 이거 왜 안 나오는 거지? 이거 뭐지?
야, 이거 나 돈 먹었네.
얘 아니고. 너
야, 너 오픈 안 했잖아. 네가 오픈을 안 하니까 이게 주문이 안 되잖아.
오픈했는데? 너 오픈했는데?
안 돼 있다는데? 오픈해.
이걸? 아, 휴업이라고 했나 보다. 근데 오픈하면 이거 손님들 이거 기분이 안 좋아지는데. 저 VIP 고객이 왔다고?
저기요, 땅콩 수프 1시간이나 기다렸는데 왜 안 오세요?
에? 1시간이요?
헉!
응.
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 잠깐만! 야, 여기서 끝내면 내가 땅콩, 맞다.
야, 잠깐만, 이거.
안녕.
안녕.
안녕.